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2025년 1월 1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부터 매일성경 본문은 여호수아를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광야 40년의 방황의 기간이 끝나고 가나안 땅 진입을 눈앞에 둔 시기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 점령이라는 큰 일을 앞에 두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먼저 땅에 대한 약속을 확인시키고 그 땅을 점령할 수 있는 원칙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1장 1절부터 4절, 땅에 대한 약속, 하나님의 명령, 요단을 건너라, 하나님의 약속과 가나안 땅의 경계. 5절부터 9절, 하나님의 격려와 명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 율법을 지켜 행할 것. 오늘 본문 여호수아 1장 1절부터 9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가나안
여호수아 1장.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주기로 약속하신 땅입니다.
아브라함이 먼저 약속을 받았고 그 이후 이삭, 야곱에게 이어집니다. 이런 배경에서 볼 때 가나안 땅 정복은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사건입니다. 여호수아에게서 가나안 땅은 소유권이 하나님께 있는 야훼의 기업으로 소개됩니다. 그 땅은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땅이지만 동시에 이스라엘이 믿음으로 취해야 하는 대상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은 야훼의 언약 백성이라는 자격으로 그 땅을 유업으로 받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서 지속적으로 머무는 조건은 언약의 충실성입니다. 그것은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표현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요단을 건너라. 그 땅을 내게 주리라. 하나님과 방불하던 지도자 모세가 죽었습니다. 아니, 정정한 그를 하나님께서 죽게 하셨습니다. 여호수아의 권위를 세워주기 위함이고 그보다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 땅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려면 하나님만이 참 지도자이심을 믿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땅 정복은 그 무엇보다도 400년 전에 아브라함과 언약을 먼저 맺으신 하나님, 아니 그 전에 세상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복주실 의지와 신실하심에 달려 있음을 알아야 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다면 얻게 된다고 믿는 것이 그들에게 필요한 전부였습니다. 두 번째는 강하고 담대하라. 떠나지 아니하리라. 현실은 현실입니다. 모세 없는 이스라엘을 상상해 본 적이 없었을 것입니다. 가나안 정복을 모세에게 맡기는 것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 모두에게 좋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모세를 더 우상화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를 가나안 동편에서 죽게 하셨고 심지어 그의 시신도 수습해서 가져가지 못하게 하셨고 그의 묘조차 어딘지 모르게 하셨습니다. 모세가 없을 때 이스라엘의 수준이 그들의 신앙 수준입니다. 대적의 정체와 전략을 과대평가하고 자신들의 권력을 과소평가할 때 두려움과 염려가 찾아옵니다. 하나님을 현상시킬 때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절대화할 때입니다. 그때만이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비결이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순종하라. 내가 평탄하고 형통하리라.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데 필요한 유일한 조건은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함으로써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순종함으로써 그들은 하나님이 친히 그리고 앞서 싸우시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형통이 아니면 그것은 참된 부요와 평화가 아닙니다. 선물로 얻을 것일 때 은혜로 나눕니다. 내가 일군 힘과 평화는 참된 형통이 아닙니다. 진정한 샬롬은 시혜가 아니라 우정을 전제로 하기 때문이며 그것은 은혜를 받을 자만 할 수 있습니다. 순종은 공로가 아니라 은혜를 받는 통로입니다. 군비 확충이 아닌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입니다. 그것이 강함과 담대함과 평탄함과 형통함의 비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요. 2025년 1월 한 달 여호수아서를 묵상하면서 승리의 비결을 배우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샬롬!